제십칠 장 타이머. 어, 타이머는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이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일정 시간 간격으로 어떤 작업을 반복 수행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되는 기능. 즉 일정 시간 간격, 타이머로 이런 일정 시간 간격을 지정해 주는 거죠. 그래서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서는 어, millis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어, 타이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이머를 활용해서 어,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이 디팔에다가 엘이디를 연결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회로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디팔에 어, 엘이디를 이렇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십칠의 일. 어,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서 디팔에 엘이디 W white를 연결하고 millis 함수를 이용해서 일 초에 한 번씩, 일 초에 한 번씩 엘이디가 깜빡이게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자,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delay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어, 엘이디를 일 초에 한 번씩 깜빡이게 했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millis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일 초에 한 번씩 엘이디가 깜빡이게끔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어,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가져오죠. 가져오고, 자, 엘이디더블유는 팔, 엘이디 white를 팔 번에다 연결하고, 어, LED state, 얘는 뭐예요? LED 변수죠. 상태 변수. 어, 그리고 unsigned long current before. 자, millis 함수의 리턴 값을 받을 땐 unsigned long으로 어, 변수로, 아, unsigned long 변수로 받습니다. 자, unsigned long은 사 바이트짜리 변수로 부호가 없는 배정수죠. 그죠? 영서부터 사십이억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setup pin mode를 엘이디더블유를 아웃풋으로 설정을 해놓고 루프에서 루프에서 int in time, in time이란 변수를 우리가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재 시간을 가져와요. 현재 시간을 딱 millis는 현재 시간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자, 현재 시간 마이너스 before, before는 지금 어, 초기에 영이죠. 그러니까 현재 시간 마이너스 before, 어, 처음에 before는 음, 한 번은 이렇게 어, 지정을 해줍니다. 그냥 그냥 빼줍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자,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어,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엘이디더블유는 팔. 자, LED white는 어, 팔 번에다 연결하고요. LED state는 영. LED 상태 값을 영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unsigned long, current하고 before. 자, millis 값을 리턴하는 거는 예, unsigned long 변수예요. 자, unsigned long은 어, 사 바이트짜리 어, 변수죠. 그래서 영서부터 사십이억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setup에서 엘이디더블유를 출력으로 하고 엘이디더블유를 출력으로 하고 예, 가져옵니다. 어, 현재 시간을 가져옵니다. millis에서. 그리고 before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intime이란 변수를 선언하고, 자, 여기서는 다시 또 현재 시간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에서 빼기 바로 전 시간을 해줍니다. 아, 그래서 그게 오백보다 크면, 오백, 즉 영 점 오 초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죠? 영 점 오 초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현재 시간을 과거 시간에다 놓고, 현재 시간을 과거 시간에다 놓고, LED state가 영이면 LED state를 일로 하고, 아니면 LED state를 영으로 합니다. 그리고 LED state 값을 그냥 출력을 해줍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얘가 얘는 계속 돌아가요. 계속 돌아가. 이 프로그램 루프에서. 그러다가 어, 현재 시간하고 방금 전에 읽은 시간, 방금 전에 현재 시간과 지금 현재 시간, 그죠? 지금 현재 시간, 방금 전에 현재 시간 여기서 지었죠. 지금 현재 시간과 방금 전에 읽은 현재 시간이 오백 밀리세컨드, 오백의 차이가 생기면, 오백 밀리세컨드의 차이가 생기면 일로 들어가요. 그래서 LED 상태를 영 또는 일로 바꿔줍니다. 그죠? 그럼 영 점 오 초마다 LED 상태가 영이 됐다, 일이 됐다 하죠. 자, 얘를 한번 여기서 음, 이렇게 해볼까요? serial 점 println LED 엘이디는 자, 이렇게 해서 state를 한번 보죠. ln 하고 여기다가 LED state. 그럼 LED state 변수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어, 어떻게 돼요? 어, baud rate를 여기서 serial 점 begin begin 구천육백 해줍니다. 자, 그리고 실행을 시켜보죠. 십칠에 일이죠. 십칠 다시 일. 자, 그럼 엘이디가 정확하게 일 초에 한 번씩 지금 깜빡이고 있어요. 그걸 보기, 확인해 보기 위해서 어, 우리가 serial 창을 열어줘도 되죠. 그죠? 자, 엘이디가 정확하게 일 초에 한 번씩 일이 됐다, 영이 됐다, 일이 됐다, 영이 됐다. 엘이디 state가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엘이디가 영이 됐다, 일이 됐다 하면서 엘이디가 켜졌다, 꺼졌다 하죠. 그쵸? 엘이디 state를 여기서 찍어줍니다. 어, 디팔로도 어, 디팔, 즉 엘이디더블유도 어, 영이 됐다, 일이 됐다 하죠. 정확하게 일 초마다, 일 초마다 어, 엘이디가 영이 됐다, 일이 됐다 합니다. 일 초 주기로. 네, 실험 십칠의 일이었습니다. 실험 십칠의 이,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서 정확히 일 초마다 한 번씩 예, 어떤 다른 일을 하고자 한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일 초에 한 번씩 정확히 어떤 일을 어, 하고자 해요. 어, 그러면 어떻게 프로그램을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어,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을 가져와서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current하고 before란 변수를 unsigned long으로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setup으로 들어가서 통신 baud rate를 구천육백으로 설정을 하고 어, 지금 시간을 millis에서 읽어서 before에다 넣습니다. 자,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읽을 때 우리가 시간을 열 시 영 분 영 초라고 가정을 하죠. 그리고 나서 들어와서 다시 current를 어, millis란 함수에서 현재 시간을 읽어서 current에다가 저장을 했습니다. 요때 저장한 시간이 어떻게 돼요? 여기 실행되고 바로 들어오니까 뭐 열 시 영 분 영 점 뭐 영영일 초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자, in time current에서 before를 빼, 빼면 이때는 어떻게 돼요? 어, 거의 영이 되죠. 영이. 그죠? 어, 거의 똑같으니까 영 초가 됩니다. 영 점 뭐 영영영, 영 점 영영영영일 정도 되니까 우리가 출력하면 영 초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current 시간을 before에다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before는 어떻게 돼요? before는 before도 마찬가지로 열 시 영 분 영 초 뭐 공공 영 점 공공일 초 정도 되겠죠. 그죠? 어, 여기가 소수점이 아니고 이렇게 컴마가 되겠죠.
열 시 영 분 뭐 영 점 영영영일 초, 얘도 콤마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처음에는 어떻게 돼요? 얘가 영이라고 찍히겠죠. 그죠? 영. 어, 처음에 in time은 영이니까 영이 찍히고, 그 다음에 일 초 정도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다른, 다른 작업을 한 어떤 시간, 어, 그러니까 십 밀리세컨드 정도가 지나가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오면, 어, 현재 시간이, 어, 현재 시간을 읽어요. 그러면 현재 시간을 읽으면 열 시 영 분 일 점 일 초 정도 되겠죠. 그죠? 일 초하고, 어, 일, 일 점 일 초가 아니고 일 점 영일 초, 어, 일 점 영일 초 정도가 되겠죠. 일 점 영일 초, 그쵸? 어, 천 밀리세컨드하고 십 밀리세컨드가 지나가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in time은, in time은 current가, current가 십 점 영, 어, 열 시, 어, 영 분 일 점 공일 초고, before가, before는 어떻게 돼요? 요거죠, 요거. 그죠? 요거. 어, 십, 열 시 영 분 영 점 영영일 초 정도 되니까, 어, 계산을 해보면 in time은, 음, 일 점, 그죠? 어, 일 점 공일 초 정도 나오겠네요. 일 점 공일 초 정도. 그래서 여기서 찍으면 뭐 millisecond로 찍으면, millisecond로 찍으면 얘는 일, 공, 뭐 일, 공, 뭐 이런 초, 일공일공 millisecond가 나오겠네요. 그쵸? 어, 이렇게 두 번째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 초가 나오지 않고 찍을 때마다 일공일공, 뭐 일공일일 요 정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되죠. 네, 보면 처음에는 영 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일공공구, 일공일일, 일공일공, 그쵸? 어, 대부분 일공일공 정도가 나오네요. 아, 우리가 문제에서 일 초 간격으로 어떤 일을 하고자 한다 그러는데 어떻게 돼요? 일 초 간격으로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데, 자, 일 초 지나고 나서 어떤 일을 하죠. 그죠? 일 초 지나고 나서. 즉 나는 일 초마다, 나는 일 초마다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쭉 돼 있으면 일 초마다 어떤 일을 정확하게 하고 싶어. 이렇게 일 초마다.
자, 얘가 영 초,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이렇게 되는데 일, 이, 일 초 사이에 일 초 사이에서 이 일을 하고 싶어요. 지금은 이게 우리가 십 밀리세컨드라고 그랬지만 이게 이십 밀리세컨드가 될 수도 있고 삼십 밀리세컨드가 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일 초 사이에 이 일을 소화하고 싶어요. 그죠? 근데 정확하게 우리가 이 일이 몇 밀리세컨드가 되는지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주면 어, 일 초 지나고 나서 이 일을 해주면 어떻게 돼요? 실제 걸리는 시간은 일 초보다 커진다는 얘기죠. 그죠? 일 초보다 커진다는 얘기죠. 나는 일 초 안에 이 일을 다 소화하고 싶은데 실제 걸리는 일은 일 초보다 커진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아, 그건 십칠에, 실험 십칠의 삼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십칠의 삼이죠. 실험 십칠의 이를 수정해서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서 정확히 일 초 간격으로 어떤 다른 일을 하고자 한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실험 십칠의 이에서는 일 초가 지난 다음에 어떤 일을 했죠. 그죠? 근데 실험 십칠의 삼에서는 일 초 안에, 일 초 안에 아, 정확히 일 초 간격으로 어떤 다른 일을 하고자 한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에, 실행시키고 프로그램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unsigned long으로 current하고 before를 어, 우리가 선언을 하고요. setup에서 serial begin 구천육백, 그 다음에 현재 시간을 가져와서 before에다 넣습니다. 루프에서 어, 들어오자마자 현재 시간을 가져와서 current에다 넣고요. intime은, intime은 current minus before를 해주, 해주겠습니다. 자, 얘는 계속 돌죠. 그죠? 얘는 계속 돕니다. 그리고 intime이 천보다 크거나 같으면, 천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 current를 before에다 넣고 어, 어떤 작업을 합니다. 자, 이걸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되죠. 시간축이 이렇게 있고 처음에 영 초, 그다음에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이렇게 되, 된다고 생각을 해보죠. 자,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 어, before하고 current가 같죠. 그죠? 그리고 얘가 intime이 천이 될 때까지 기다려요. 어, 처음에는 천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이 되면, 천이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다른 작업을 하죠. 여기서 다른 작업을 합니다. 다른 작업을 하고 before하고 current는 어, 계속 그 지금 요 시점이 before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요 시점이 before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일 초고 얘가 영 초고. 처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죠. 처음에는 그냥 가서, 어, 천이 될 때까지, 어, 계속 기다렸다가 천이 되면, 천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요? 이 작업을 하면서, 어, 요, 요 시점이 before가 되는 거죠. before가. 그리고 나서 쭉 가요. 쭉 가서, 쭉 가서, 어, current하고 before가 천보다 클 때, 즉 요 시점이 됐을 때, 요 시점이 됐을 때 다시 또 요 작업을 하는 거죠. 작업을 하고 요 시점이 또 새롭게 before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일 초마다, 일 초마다 어떤 작업을 해주는 거죠. 요 작업은 어떻게 돼요? 요거죠, 요거. 요게 이제 요 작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 초마다 어떤 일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루틴이죠, 이게. 그죠? 어, 실험 십칠의 이를 수정해서 정확하게 일 초마다 어떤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어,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의 삼이죠. 컴파일하고 업로드 됐죠. serial 모니터로 열어주면 정확하게 일 초마다 아, 다른 일을 하죠. 그죠? 일 초 안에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예. 네, 실험 십칠의 삼이었습니다. 연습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대장장이 스마트보드에 디십의 서보모터를 연결하고 정확히 처음 일 초 동안은 영에서 백팔십 도까지 갔다가 다음 일 초 동안은 백팔십에서 영 도까지 무한히 움직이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하시오. 이렇게 됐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시간축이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자, 영 초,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뭐 이렇게 간다고 보죠. 얘가 영 초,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이렇게 되면 처음 일 초 동안은 영서부터 백팔십 도까지 갔다가 서보 모터가 영에서 백팔십 도까지 가는 데는 한 요 정도 시간이 걸리죠. 그죠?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시간, 일 초 안에 영에서 백팔십 도까지 갔다가, 그죠? 정확하게 일 초가 지난 다음에 다시 여기서, 여기서 백팔십 도에서, 어, 영 도까지 움직이고, 다시 또 여기서 자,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가고 다시 또 여기서, 그죠? 어, 백팔십 도에서 영 도까지 가고 이렇게 일 초마다 정확하게 일 초마다 요 사이사이에 어, 움직이란 얘기죠. 네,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란 얘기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